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용이 끝난 폐자원을 활용해 보이는 것 이상의 가치가 담긴 제품을 만드는 큐클리프입니다. 친환경에서 필환경 시대로 가고 있는 요즘 생활 속에서 무심코 버리는 쓰레기들이 많은데 소소일작 일상을 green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면서 필름 사진을 찍고 무심코 버리게 되는 필름 매거진 포장 비닐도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이번 소소일작에서는 필름 매거진을 새활용하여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지하철 역내에서 사용하는 광고 현수막의 소재인 파나플렉스, 공장에서 버려지는 짜투리 PVC와 같은 재활용 소재로 만들어진 큐클리프의 키링 장식들과 어우러져 이 세상에 하나뿐인 업사이클링 필름 키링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이번 소소일작 키트에는 빈 필름 매거진 1개, 바람개비 1개와 직접 간단히 만들어 볼 hand strap 키링 원단 1개가 있어요. 그리고 부속품으로 소소일작 로고가 새겨진 아크릴 장식 1개, 볼 체인 2개, 솔트레지 1세트, 고리 1개, 고리줄 1개가 있습니다. 이번 소소일작 키트에는 원단의 색깔과 그래픽이 랜덤으로 한 개씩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how to 영상에서는 4개의 원단 중 그래픽이 잘 보이는 원단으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재료인 필름 매거진 고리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름 매거진 머리 부분에 뚫려 있는 구멍을 확인합니다. 볼 체인을 잡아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필름 매거진 구멍에 넣어줍니다. 다 넣어준 후 볼 체인을 채워서 완성합니다. 완성되었으니 잠시 옆에 둘게요. 다음으로 키링을 꾸며줄 바람개비 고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람개비와 볼 체인을 들어주세요. 볼 체인의 머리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들고 바람개비 위에서 아래로 끼워주세요. 그리고 들어 올리면 머리 부분에 바람개비가 걸려서 빠지지 않아요. 그 다음 동일하게 소소일작 로고가 새겨진 아크릴 장식을 끼워주세요. 그리고 볼 체인의 머리 부분에 볼을 넣어서 완전히 채워주면 완성입니다.
다음은 flex hand strap keyring을 만들어 볼게요. 원단을 세로로 길게 그래픽이 보이는 쪽으로 놓아주세요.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는 쪽이 위로 향하게 놓아주시면 됩니다. 체스 말처럼 생긴 솔트레지 세트를 들어주세요. 이게 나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돌려서 위아래로 분리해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 나사 부분을 위쪽에 구멍 두 개 중 더 작은 두 번째 구멍에 끼워주세요. 위에서 아래로 그대로 끼우고 원단을 그대로 뒤집어서 하얀 부분이 보이게 놓고 나머지 하나 남은 나사의 머리 부분을 완전히 끼워질 때까지 돌려주세요. 끝까지 꽉 끼워질 때까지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끼워진 나사는 뒤에 보면 일자로 되어 있어서 끝까지 돌아가지 않는 것 같으면 손톱으로 잡아 고정하고 마저 돌려주면 된답니다. 다음으로 원단 아래쪽 구멍을 위로 들어 올려서 방금 끼운 솔트레지의 나사머리에 끼워주세요. 이렇게 두 손으로 톡 끼우면 돼요. 그 다음 고리 장식을 들어 원단 둥근 머리 부분에 끼워주세요. 끼울 때 고리의 머리 부분이 아래로 향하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단 둥근 머리 부분을 솔트레지 나사 머리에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입니다. 이제 완성된 hand strap keyring에 필름 매거진 키링과 바람개비 키링을 함께 끼워 보겠습니다. 필름 매거진 키링 먼저 연결해 볼게요. 볼 체인의 머리 부분을 잡고 끼워뒀던 볼을 빼주세요. 그 다음 hand strap 고리에 연결해 주세요. 고리에 연결한 다음 바람개비 키링도 같은 방법으로 볼 체인을 분리하고 hand strap 고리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때 필름 매거진 키링과 반대쪽 고리에 넣어야 서로 꼬이지 않습니다. 서로 양쪽 방향에 걸어준 후, 자, 이제 카메라에 연결할 수 있도록 남은 고리줄을 고리 머리에 연결해주면 완성입니다.
완성된 키링을 퀵스냅 카메라에 연결해 볼게요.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연결했던 고리줄을 다시 분리했습니다. 퀵스냅 고리 연결부에 고리줄을 넣어서 끼워준 후 위아래로 당겨주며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그 다음 키링과 다시 연결해서 예쁘게 활용해 보세요. 퀵스냅 이외에도 instax 제품 또는 카메라, 가방, 파우치 등 어디에나 걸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